아, 가니가니가 되게 킹받는 상황이 왔어요. <laughs> 전 몰랐는데 저희 직원이 알려줬어요. 휠 어디서 쓸렸냐고. 아, 쓸렸네요. 쓸렸어. 이거 뭐야 이게. 콘텐츠가 나와서 <laughs> 다행이다가 아니고 <laughs> 아, 이런 돈 들어가는 콘텐츠는 싫어 진짜. 아, 언제 찍혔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찍혔습니다. 안녕하세요, 가니가니입니다. 자, 저도 모르는 휠 기스가 <laughs> 생겼어요. 언제 생겼는지 진짜 모르겠어요. 며칠 전에 이제 포트홀을 지나면서 생겼나? 아, 그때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아무튼 모르겠습니다. 자, 어찌됐든 자, 휠을 교체할까 어떻게 할까 우리 직원분들하고 지인분들하고 막 상의를 했더니 휠을 복원해주는 업체가 있다라고 하네요. 사실 저도 처음 해보는 휠 복원 작업이다 보니까 약간 좀 이게 긴가민가 하기도 하고요. 우선은 새 휠을 교체하는 것보다 이제 절반 정도의 가격이라고 하니까 새 휠을 구입하는 것보다는 복원해서 어떻게 해서든 살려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, 전화를 해봤더니 지금 제 휠을 복원하면은 이걸 맡겨야 되고 하니까 제 차를 세워둬야 되고 이래가지고 그냥 거기에 수리된 휠이 있다라고 하네요. 수리된 휠을 제가 장착을 하고 제 휠은 또 이제 보내줘서 수리해서 다른 분들이 사용하는 이제 그런 방식인 것 같아요. 자, 저도 이제 처음 해보는 작업인데 혼자 가려니까 좀 무서워요. 제가 또 이렇게 형님들한테 아무튼 옆에 비었으니까 같이 좀 가주세요. 옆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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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세요. 뿅! 자, 휠 복원업체 왔는데 사장님 이런 건 껌이래요. 사실은 뭐 이런 건 그냥 수리가 되기도 하고 되게 간단하다라고 하네요. 근데 타이어가 옆면이 sidewall이 다행히도 안쪽에 코일이 보이진 않아요. 살짝만 까진 것 같아요. 정말 다행이긴 합니다. 이게 그 공장에서 다른 분 수리돼서 온 거죠?
네, 맞습니다.
근데 이거는 뭐예요 혹시 이게?
아, 이건 주행 중에 그 소음이 발생하는데 소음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이번에 신제품들은 이걸 좀 달고 나오게 됐습니다.
네. 아, 그럼 GV80 원래 이게 달려 나오는 거죠?
예, 맞습니다.
아, 미리 작업을 다 해놓으셨구나.
예, 예. 저희가 이제 업체에서 다 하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세팅을 해놓습니다.
오. 색깔도 오, 그냥 똑같은 것 같은데 제 거 순정이랑 새 거 같아요 그냥. 작업이 되게 일사천리로 이루어집니다. 빨라요. 왜 F1 우리 그 경기할 때 타이어 가는 것처럼 <laughs> 방금 올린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탈거가 됐어요. 아, 원래 거에도 이 공명음을 없애주는 장치가 되어 있네요. 그대로 똑같이 가봅니다. 이거는 이번에 작업해온 새 거 같은 휠입니다. <laughs> 선생님, 전에 뭐 굴절이 있거나 그런 휠은 아니죠?
예, 절대 아닙니다.
단순하게 까진 것만.
혹시라도 문제 있으면 무조건 교환해드립니다. 걱정들 마시고.
아, 예. 타이어 이동 장착을 하고 기본적으로 휠 밸런스도 작업이 됩니다. 어휴, 깨끗해라. 반짝반짝하네 이거. 되게 능수능란하시고 빠르셔요. 우선 순식간에 부착이 됐어요. <laughs> 총 교체 시간이 지금 10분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너무 빠른데? 자, 이거는 제가 기존에 쓰던 휠. 사장님, 이거는 또 김제로 가서 또 이제 또 작업이 되는 거죠?
네.
작업이 돼서 또 다른 분의 발이 되어줄 거예요. 잘 가라, 안녕. 그리고 이건 작업을 마친 이번에 휠입니다. 깨끗해요 확실히. 조금 염려했던 게 색상이 안 맞으면 어떻게나 했는데 색상이 오, 똑같습니다. 아, 맞다, 결제해야 되겠다 이제.
자, 이렇게 해서 휠을 수리를 했습니다. 정확히 말씀드리자면은 저 말고 다른 분께서 이렇게 맡겼던 휠을 수리해서 제가 장착을 했어요. 제 휠은 또 다른 분이 쓸 거고요. 약간 걱정스러웠던 거는 휠의 색상이 약간 다르면 어떨까, 저 이거 되게 고민했었는데 색상도 똑같았고요. 저처럼 살짝 긁혔던 휠, 이런 휠들을 복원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교체를 해준다든가 한다라고 하네요. 가격은 여기 보시면 17만원, 17만원에 나왔습니다. 새 걸로 교체하는 거에 반절 가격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. 물론 뭐 경제적인 여유가 있으면은 새 걸로 아예 교체하시면 더 좋겠지만, 가니가니는 이제 <laughs> 알뜰하니까. 자, 오늘 영상 도움됐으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